너무 예뻐. 이건 진짜 보셔야 돼요. 얼마나 예쁜지. 와, 사용했는데 진짜 대박이에요. 저 인생에 없으면 어, 안 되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화장을 할 겁니다. 저는 지금 호캉스를 왔어요, 혼자서. 화장을 하려고요. 좀 예뻐 보이려고요. 그래서 먼저 립밤을 발라줄게요. 이거는 카멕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립밤. 체리 향. 밥을 안 먹어가지고 손이 좀 떨리는 것 같아요. 마스크팩을 해줄 겁니다. 파티온 더블 이펙트 퍼밍 텐션 마스크. 어, 이게 좀 신기한 게 여기 위에는 먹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에 좋은 이렇게 젤리예요. 그래서 이걸 먼저 먹고 마스크팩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한 거예요. 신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음! 쉬어요. 이렇게. 맛있어요. 냉장고에 넣어놔가지고 시원해요. 저는 이렇게 마스크를 잘 붙이는 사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항상 저는 이렇게 막 깔끔하게 안 돼요. 올 때는 진짜 힘들었거든요. 막 캐리어 들고 아, 더워, 더워가지고 힘들었는데 딱 도착하자마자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십오 분 끝나면 떼주겠습니다. 마스크가 엄청 촉촉해요. 저는 이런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해서 잘 때는 안 닦아주는데 화장하기 전에는 닦아줘요. 그래서 이거는 같은 브랜드 파티온 아쿠아 바이옴 토너 패드. 제가 보여주는 건 협찬은 아니에요. 이렇게 이것도 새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제가 패드를 되게 좋아해서 닦아줍니다. 제가 원래 이마 쪽이랑 여기가 엄청 깨끗했거든요. 이제는 이쪽 이마랑 여기 코 주변이 제일 많이 나더라고요. 여드름은 아니고 좁쌀 여드름이 진짜 심해요. 손으로 두들겨줄게요.
아, 시원해. 호텔에서 지금 에어컨 틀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시원해요. 근데 갑자기 또 더워져가지고 제가 고데기를 안 가져와가지고 걱정했는데 여기 고데기가 있어요. 근데 뜨거워. 이거 계속 켜져 있나 보다. 아닌데? 아니구나. 클라비오 화이트 펄세이션 어, 백스테이지 크림. 자외선 차단도 있어가지고 베이스 겸 선크림 겸 같이 사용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발라주면 어, 화장하기 전에 이걸 발라주면 조금 더 잘 먹더라고요, 화장이. 피치, 피치톤? 제가 다 비슷한 브랜드로 가져왔네요. 이거는 파티온 아쿠아 바이옴 수딩 앰플. 제가 이걸 사용해보고 싶어가지고 가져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앰플을 발라줄게요. 저는 조금이라도 안 맞으면 피부가 바로 올라와요. 막 간지럽고. 그래서 저는 기초 새로 바르면 거의 다 안 맞아요. 그래서 어, 시도하기가 좀 무서운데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엄청 순한 제품인 것 같아서 어떤 피부 타입이어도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아까 발랐던 베이스가 아니고 로션. 큰일 날 뻔했어요 또. 이거는 어, 센텔리안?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 크림. 이거 진짜 좋아가지고 지금 한 두 번째 사용, 세 번째인가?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뭐 롭스 아니면 그런 데에서 팔아요. 어, 이 크림 괜찮더라고요. 저는 홈쇼핑에서 샀거든요. 우리 엄마랑 티비 보는데 너무 좋아 보여가, 좋아 보여가지고 샀어요. 제 베이스 이렇게 해주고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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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쿠션을 찾았어요. 근데 뭔가 느낌... 아, 여기 있다. 여러분 진짜 인생 쿠션을 최근에 샀거든요. 소포라 같은 그런 데 있잖아요. 거기에서 제가 쿠션 추천 좀 해달라고 했어요. 근데 이걸 쿠션 추천을 받았거든요. 제가 피부가 안 좋았잖아요. 안 좋았는데 이걸 발라주니까 피부가 더 좋아졌어요.
파뮤? 파뮤 에버 글로우 쿠션. 화장을 안 지우고 자도 여드름이 안 나는 쿠션이래요. 진짜 꼭, 꼭 사용해보세요, 여러분. 진짜 강추, 강추. 색상은 내추럴 베이지 색상입니다. 색상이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사실 조금 걱정했어요. 제 피부에 맞을지. 근데 제 피부랑 진짜 딱 맞아요. 그것도 놀랬어요. 그래서 이걸 먼저 뿌려드릴게요. 이거는 So Natural for Your Skin 어, 메이크업 세팅 픽서. 되게 자연스럽게 피부 화장을 해줘가지고 저는 그런 걸 좋아해요. 좀 두꺼운 걸 안 좋아해요. 근데 이건 자연스럽게 화장, 피부 화장이 되면서 커버는 나쁘진 않은데 darkening도 없고 촉촉하고 향도 좋고 그렇습니다. 여기 브랜드 오일도 좋더라고요. 제가 기초를 너무 많이 발라가지고 좀 많이 두들겨야 될 것 같아요. 파우더. 이건 이니스프리 멘토스 민트 파우더를 해줄게요. 그렇죠. 페리페라 잉크 V shading 헤이즐 그레이 삼 호. 이게 좀 그레이 톤이 나가지고 쿨 톤인 사람들한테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쿨 톤이거든요. 제가 여름 쿨 톤이에요. 저는 지금까지 웜 톤인 줄 알았거든요. 웜 톤 색깔을 더 좋아해요. 뭔가 여름 cool tone, cool tone 색깔들은 좀 뭔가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그래서 잘 손이 안 갔는데 해보니까 쿨 톤이더라고요. 여름 cool tone. 처음에는 적응이 안 됐는데 이제, 어, 계속 해보니까, 어, 적응 조금 됐어요. 쉐딩은 사람마다 얼굴이 다 달라가지고 쉐딩은 따라하면 안 돼요. 또 쉐딩은 자기 얼굴을 잘 맞게 해야 돼서 사람마다 다 달라서 쉐딩하는 방법이. 밀리바이레드 스키니 메스 브라우 펜슬 다크 브라운. 이거는 가격이 싸고 저는 얇은 펜슬을 좋아해서 이걸 샀습니다. 또 이걸로 눈썹 정리를 해주고.
눈썹 하기 전에 저는 원래는 평소에 혼자 이렇게 메이크업 할 때는 립부터 발라요. 제가 요새 또 같이 쿠션이랑 같이 산 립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발색을 했는데 와, 색깔에 빠져버려가지고 이게 쿨 톤 색상인데 맥의 삼공육 색상. 이거 립 브러쉬. 아, 이거를 볼터치로 할게요. 제가 볼터치를 안 가져왔네. 볼터치 안 가져왔어. 이걸로 하려고 했던 눈썹을 할게요. 아, 저는 눈썹을 최대한, 제가 원래 눈썹이 진해요. 근데 최대한 연하게 그려주려고 해도 진하게 되는 것 같아요. 눈썹이 잘 될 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어, 피부 화장이 잘 될 때가 제일 좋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눈썹인 것 같아요. 화장을 얼마나 이쁘게 해도 피부가 안 좋으면 안 예뻐 보여요. 제가 멀티가 안 돼요. 그래서 뭐 Get Ready With Me 할 때 사람들이 막 화장하면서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저는 뭘 하나 하면 이렇게, 이렇게 집중하게 돼. 클리오 핑크 이딕트, 이거는 진짜 쿨 톤. 오늘은 쿨 톤 메이크업이니까 이걸 눈 전체에다가 발라줄게요. 제 거는 진짜 재미없는 같이 준비해 영상일 것 같아요. 제가 연습을 할게요, 여러분. 다음엔 더 발전하는 나탈리가 되겠습니다. 눈썹을 찝어줄게요. 이거는 시세이도 뷰러. 이거 시세이도 뷰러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 이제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바꿔줄 때가 됐어. 저는 이게 문제인 줄 알고 새로 했는데도 그게 아니에요. 이게 망가졌어. 뷰러 자체가 망가진 것 같아요.
밑에 속눈썹도 해주는 거랑 안 해주는 거랑 차이가 있더라고요. 이거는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브라운. 이거 진짜 제 인생 마스카라입니다. 이거는 저희 인생에 없으면 어, 안 되는 마스카라입니다. 눈썹 진짜 다르죠? 이제는 아이라이너를 해줄 건데 아이라이너 해줄 때는 마음 먹고 해줘야 돼요. <laughs> 제가 원래 아이라이너를 안 해줬거든요. 해줘도 아이섀도우로 그려줬어요. 근데 이제는 제가 이거, 이걸로 그려주거든요. 이거 클리오 Sharp So Simple waterproof pen liner. 이거는 waterproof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편하더라고요, 이거. 아이라이너 그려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요. 아이라이너 완성. 또 이제 좀 자연스럽게 아이라이너를 만들어주려고 저는 어, 어딨지? 제일 진한 색깔로 아까 라이너 그려준 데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라이너 망친, 또, 망친 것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애교살을 해줄 건데 애교살을 해줄게요. 렌즈를 껴줄 건데 제가 렌즈, 사람들이 막 렌즈를 먼저 껴주고 화장을 하잖아요. 저는 렌즈를 껴주고 화장을 하면 항상 눈에 뭐 들어가서 어, 절대 그러지 못해. 화장 다 끝나고 렌즈를 껴야 돼요. 제가 밥을 시켰어요. 그 크라이베이비 햄버거라고 미국의 인앤아웃 햄버거랑 좀 비슷한, 거의 비슷한 햄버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배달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시켰어요. 눈 가운데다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애교살에다가 이니스프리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건 진짜 보셔야 돼요. 얼마나 예쁜지 glitter가. Twinkle glitter 사 호 별 총총 눈물빛. 아, 진짜 예뻐요. 제 네일도 예쁩니다. 저 네일 보여드려요. 이제. 저 네일 보이세요? 너무 예쁘죠? 근데 좀 오래 해가지고 이제 바꿔줄 때가 됐는데 너무 슬퍼요. 너무 예뻐가지고. 글리터 완성입니다. 하이라이터만 해주고 이제 진짜 끝이에요. 이거는 웨어카인드 더 라이트. 저는 여기다가 왜 하이라이터를 해주냐면 저는 동그란 얼굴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해주면 조금이라도 동그래질까봐 해줍니다. 어, 저는 동그란 얼굴이 되게 부러워요. 메이크업 완성! 완성했습니다. 메이크업 끝났죠? 확실히. 뭔가 왜 이렇게 부족한 것 같지? 아, 입술을 발라볼까? 이거? 비아 삼 번? 삼 호를 한번 끝에다가 발라볼게요. 진짜 끝! 이제 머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거 고데기 좋네요. 조그만데 오, 고데기 마음에 드네. 제가 밥이 와가지고 밥 먹고 다시 준비를 할게요. 어, 저 렌즈도 껴야 되고 옷도 갈아입어야 되고 다시 밥 먹고 돌아오겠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와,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밥 먹고 왔습니다. 저 렌즈를 껴줬거든요. 렌즈는 어, 원데이 내, 내추럴 브라운이에요. 저는 렌즈 되게 자연스러운 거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크기는 완전 작은 거. 렌즈는 이거 끼고 옷은 갈아입었거든요. 아, 근데 배, 밥을 먹어가지고 배가 너무 많이 나왔어. 아, 배 너무 많이 나왔어. 어떡해? 보이세요, 여러분? 닥터 마틴스 부츠 신을 거거든요.
이걸로 해줄게요. 귀걸이. 머리는 저는 그냥 이렇게 놔둘 거거든요. 자연스럽게. 음. 네. 이렇게 해서 같이 준비는 끝났습니다. 네. 하여튼 이제 저는 어, 사진도 찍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게요. 안녕.